안녕하세요, 오토카매거진입니다. 신년에 쏟아질 전통 에스유브이와 픽업트럭 및 새로 부활된 디펜더와 브롱코 등 이천이십일 년엔 코로나십구로 주춤했던 산업 및 차 업계 활력이 새로이 돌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오늘은 그중 또 하나의 full-size 에스유브이인 익스페디션, 캐나다 국수의 익스페디션이 아닌 포드의 익스페디션 모델을 다뤄볼까 합니다. 어, 구독자분이 요청해주신 트래버스와 경쟁 차량에 대한 칼럼은 좀 더 다음에 해야 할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여러 매체에서 타호와 서버번, 즉 서버밴을 잡으려 출격 예정이라 하는데요. 어, 타호의 long body 버전인 서버번으로 지난 시간에 타호에 대해 다룬 바가 있으니 타호의 상세 제원 및 예상가격 옵션을 보시려면 위 카드를 눌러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이 시간은 익스페디션의 타호를 살짝 찍어보고 비벼보는 시간을 갖는 것으로 할게요. 익스페디션 역시 short body와 long body가 있는데 국내에 들어올 예정인 것은 short body로 타호와 포지셔닝이 완벽하게 겹칩니다. 이 포드의 익스페디션에 명품 옷을 입힌 게 링컨 내비게이터죠. 타호나 서버번에 명품 옷을 입힌 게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더이기에 맥락을 같이 합니다. 익스페디션의 short body 제원은 전장 오천삼백삼십사 밀리미터, 전폭 이천백이십삼 밀리미터, 전고 천구백삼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삼천백십일 밀리미터를 나타내고 있고, long body 제원은 전장 오천육백삼십육 밀리미터, 전폭 이천백이십삼 밀리미터로 동일하고요. 전고 천구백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삼천삼백사십이 밀리미터를 나타내어 차이를 지고 있습니다. 정확히 short body는 쉐보레 타호를, long body는 서버번, 즉 서버밴과 라이벌 구도를 이루기에 딱 좋죠. 공차 중량은 short body가 이천사백삼십사 킬로그램, long body가 이천오백사십사 킬로그램를 마크하고 있죠. 타호의 제원은 전장 오천삼백오십일 밀리미터, 전폭 이천오십팔 밀리미터, 전고 천구백이십칠 밀리미터, 휠베이스 삼천칠십일 밀리미터로 포드 익스페디션이 전장은 십칠 밀리미터가 짧지만 전폭은 육십오 밀리미터가 더 넓고 전고는 팔 밀리미터가 더 높으며 휠베이스는 사십 밀리미터가 더 깁니다. 미국에서 대형 에스유브이 중 가장 사랑받고 가장 많이 팔리는 에스유브이라고 할 만큼 익스페디션이 전반적으로 약간 더 크네요. 어, 흔히들 대형 에스유브이라고 불리는 팰리세이드가 실제론 북미에서 중형 에스유브이로 불리는 만큼 얼마나 큰 크기임을 알 수가 있죠. 전폭만 보더라도 천오백칠십오 밀리미터의 팰리세이드가 이천백이십삼 밀리미터의 익스페디션보다 백사십팔 밀리미터나 더 작습니다. 어, 익스페디션은 포드의 라인업에서 제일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처음 등장한 일 세대를 거쳐 이천삼 년에 출시한 이 세대, 이천칠 년에 출시한 삼 세대에 이어 이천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사 세대로 명맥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어, 삼 세대는 특히 십 년 정도를 끌고 갈 만큼 굉장히 긴 시간을 유지했죠. 경쟁 차량으로는 쉐보레 타호와 서버번, 그리고 지엠씨의 유콘, 도요타의 쉐카이어, 닛산의 패트롤, 그리고 국내에서 기대가 큰 지프의 왜고니어와 그랜드 왜고니어가 경쟁 차량입니다.
우선 외형으로 라지에이터 그릴이 더 화려해졌는데요. 크롬으로 화려하게 장식을 했죠. 최근 익스플로러도 그렇고 라이트와 일체형으로 적용한 패밀리 룩을 선보이면서 가운데 크롬으로 더 웅장함을 나타내었는데요. 네모 같은 형식의 가운데 부분에 라이트가 감싸면 더욱 멋지고 이쁘겠지만 아무래도 미국 차량 특성상 그런 감성까지 하지 않은 듯하죠. 타호의 라지에이터 그릴과는 상반된 형식을 하고 있습니다. 익스페디션이 크롬으로 반짝이면서 화려한 웅장함을 나타낸다면 타호는 블랙크롬 방식의 더 심플한 형식의 웅장함을 선보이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포드의 그릴보다는 쉐보레의 타호 같은 라지에이터 그릴을 더 선호합니다. 어, 주간주행등과 헤드라이트는 엘이디로 제공을 하고요. 디귿자 형태의 헤드라이트를 감싼 식의 주간주행등을 보이고 헤드라이트는 상하로 나뉘어지며 안에 엘이디가 있는 헤드램프로 auto high beam을 제공하고 있죠. 가장 낮은 trim엔 할로겐 램프를 적용하고 있고요. 엘이디 헤드램프와 라지에이터 그릴 사이에 작은 네모로 이루어진 것은 시그널 램프고 헤드램프 양 끝단에 있는 호박색으로 보이는 것이 사이드 마커입니다. 이 사이드 마커를 대신하고요. 미국에서는 법률상 주마다 다른지는 잘 모르겠지만 보통 사이드 마커나 사이드 리피터가 호박색으로 꼭 되어 있어야 하는 규정이 있는데요. 펜더 쪽이나 측면 쪽에 항상 붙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익스페디션은 헤드램프와 연결되어 이런 것들을 대신합니다. 참고로 타호는 앞바퀴 휀더 앞쪽에 사이드 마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측면 라인은 사이드 마커 위치로부터 시작한 캐릭터 라인이 쭉 뻗어가 rear 부분까지 연결되어 심심하지 않게끔 디자인을 넣었고요. rear window 라인을 보면은 rear bend glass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타호는 quarter glass까지 같이 붙어 있습니다. C필러를 지나 D필러에 있는 글라스가 굉장히 크게 있어 삼 열 탑승객의 시야가 답답하지 않게 했고요. 타호처럼 rear 스포일러가 세미 형태로 일체형으로 부착되어 있으나 타호는 그 안에 hidden 와이퍼가 있어 와이퍼가 안 보이도록 한 반면 포드 익스페디션은 트렁크 window 위쪽에 포드 마크 위에 부착된 것이 차이점이죠. 어, 사이드 스텝은 굉장히 견고하게 되어 있고 에프 백오십처럼 상당히 큰 사이드 스텝을 자랑합니다. 전자식으로 자동으로 내려온 형식이고요. 이게 좀 옵션에 따라 차등적일 수가 있어요. 측면 라인에서 window 라인을 따라가는 크롬 라인에 C필러부터 D필러를 없앤다면은 연상케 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에프 백오십과 비슷한 라인이 엿보이죠. 그럴만도 한 게 익스페디션 자체가 에프 백오십과 같은 frame body의 후륜구동 차량이란 겁니다. 그 부분을 제외하고 라인을 바라본다면은 정말 비슷하죠. 그래서 측면의 window 라인을 보면 타호 같은 경우 D필러에 있는 window 라인이 더 위에 있으면서 각양각색의 위치를 정한 것과는 달리 익스페디션은 가로 일자로 쭉 뻗어간 공통된 라인에 얹은 듯 형상을 하고 있는 것이 차이점이죠. 이는 자연스레 실내 디자인에서 에프 백오십의 디자인이 보이는 이유인데요. 기초적 레이아웃 자체가 에프 백오십의 실내 레이아웃과 매우 유사한 이유가 플랫폼 공유와 레이아웃을 공유하기 때문이죠.
다른 것보다 좀 아쉬운 점은 이천이십일 년형 에프 백오십에서 보인 full 디지털 클러스터 및 좀 더 큰 화면의 인포테인먼트가 아닌 시인성이 좋은 아날로그 클러스터의 가운데 비교적 큰 엘시디 화면창을 제공하며 메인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팔 인치로 차급에 비해 작은 형태로 있어 아쉬움이 남습니다. 어, 경쟁 차종인 타호와 비교해 본다면 더 큰 차이점을 나타내는데요. 타호 역시 반 디지털 형식의 클러스터를 사용하고 있지만 메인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십 인치로 생각보다 차급에 비해 작아 보이지만요. 포드 익스페디션의 화면보단 이 인치 더 큰 화면을 사용하고 있죠. 화면 크기가 중요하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터치의 응답성 및 각 메뉴로 이동할 시의 응답성, 그리고 punch and zoom을 양손가락으로 할 시에 쉐보레 인포 화면의 응답성 및 화질보다 더 떨어짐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타호 같은 경우 surround view 작동 시 전면, 후면, 사이드 등 원하는 것을 볼 때 터치를 하면 되지만 포드 익스페디션은 인포테인먼트 화면 위에 맨 오른쪽 버튼을 눌러 일일이 변경을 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변경 시에 어, 적은 램의 탑재로 인한 건지 잘 모르겠으나 그로 인한 버벅거림이나 초기 안드로이드 터치감 같은 수준을 모습이 보인다는 게 좀 아쉬운 점이죠. 아무래도 상위 고급 버전인 링컨 내비게이터와의 차이점을 나타내려는 듯 이런 불편함을 초래한다는 게 좀 그렇죠. 그 아래로 볼륨 조절 다이얼이나 화면, 메뉴 다이얼 선택 및 조절 버튼, 그리고 라디오 주파수까지 맞추는 원형 버튼 및 어, 그 아래로 냉난방 온도 조절과 듀얼 채널의 에어컨 다이얼이 다이아몬드 커팅 방식으로 손에서 미끌리지 않게 잘 느낄 수 있도록 고급스럽게 새겨넣은 점은 좋아 보입니다. 어, 센터 fascia는 미국차답게 각종 버튼들로 이루어져 있고 라디오 및 멀티미디어 조절과 단축 다이얼 숫자 버튼이 나열되어 있고 그 아래로는 공조 다이얼 사이의 공조 및 그리고 원터치 김서리 제거 버튼과 송풍 방향 조절, 그 아래로 통풍 열선 버튼이 있죠. 그 밑으로 덮개로 덮인 부분을 슬라이딩하면 무선 충전과 유에스비와 타입씨를 꽂을 수 있는 것이 있고 그 밑에 기아차처럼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블이 있습니다. 기아차는 가운데 파킹 버튼이 원형으로 있지만은 포드 익스페디션은 가운데 매뉴얼 버튼이 있는 게 특징이죠. 그 아래로 매뉴얼 버튼을 누를 시 paddle shift가 없는 대신에 버튼형 매뉴얼 기어단을 고정하고 조절할 수 있는 것이 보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이 있고 그 밑에 버튼이 주차 보조 센서와 자동 주차 버튼이 있습니다. 그 오른쪽 덮개를 눌러서 열면 컵홀더가 나오고요. 이런 덮개로 덮여진 방식은 타호의 오픈된 방식보다 아무것도 넣지 않을 시 더 깔끔한 모습을 보이네요. 타호와 비교해보면 투박한 모습은 같지만 타호는 송풍구가 멀티미디어 화면 아래에 좀 더 작게 가로형으로 배치되어 있고 포드 익스페디션은 멀티미디어 화면 양옆에 세로형에 굉장히 크게 되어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타호와는 달리 에프 백오십처럼 멀티미디어 화면 위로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파여 있다는 점 또한 같은 미국 full-size 에스유브이라도 용도가 달리 보이는 차이점이 존재를 합니다. 센터 콘솔 안에 동전과 펜 등 여러가지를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 안으로 십이 볼트를 꽂을 수 있는 잭이 들어가 있다는 점 또한 특이점이죠. 여러가지로 꽂을 수 있는 것과 음료 및 텀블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많다는 점이 확실하게 미국의 full-size 에스유브이가 갖고 있는 매력이 아닐까 싶네요. 스티어링 휠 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많은 버튼들이 보이는데 아무래도 타호는 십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 안에서 선택을 하거나 스티어링 휠 뒤쪽에 위치한 버튼들로 트레일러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끔 몇 번의 터치나 손의 조작을 거쳐 메뉴에 들어가지만요. 익스페디션은 이와는 달리 한 번에 스티어링 휠에 위치한 다양한 버튼들로 조작을 할 수 있도록 하며 음성인식 버튼을 활용해 싱크 쓰리와 맞물려 아이폰의 시리같이 차량에 대한 간단한 컨트롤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통화를 받고 끊는 버튼은 하나로 통일해도 될 텐데 나눠놓은 점이 좀 아쉽죠. 아무래도 미국인들의 특색에 맞춘 차량이다 보니 다른 문화로 보입니다. 시동을 걸면 가운데 엘시디 화면에 각종 게이지들이 위쪽에 나타나며 메뉴나 각 정보를 알려주는 트림이 하단 화면에 나타나게 되죠. 스티어링 휠의 telescopic은 전동으로 작동되고요. 방향지시등과 lane sensing 및 와이퍼 컨트롤은 왼쪽에 위치하고 있고 어, 스티어링 휠 바로 뒤 오른쪽은 아무것도 없는 게 특징입니다. 또한 워낙 큰 차체라 왼쪽 하단에 있는 speed limiter 아래 버튼은 페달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게 특징이죠. 이 페달은 브레이크 페달과 악셀 페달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라면 와이파이 핫스팟을 지원한다는 점인데요. 엘티이 통신을 통하여 최대 열 개의 기기를 지원을 한다는 점 또한 특징이죠. 일 열은 마사지 기능 또한 있어 나름 포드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 최고를 자랑할 만큼 상당히 편의 기능을 많이 넣어준 것이 보이죠. 제가 말하는 트림은 long body 버전인 맥스를 제외한 풀옵션을 기준으로 말하고 있고 국내에 들어온다면 추가가 되거나 빠질 옵션이 얼마나 있을지는 아직 모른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이 열로 가면은 또 다른 특징이 눈에 확 띄죠. 바로 이 열 공조의 에어 벤트 부분이 안 보인다는 점이죠. 이는 타호에서도 나타냈는데 타호는 천정 쪽 양 사이드 부분에 이 열 에어 벤트 부분이 나타나 있지만 포드 익스페디션은 손잡이 바로 위쪽에 위치한다는 점이 다르죠. 이 열 공조 조절 버튼이 위치한 곳에는 독립형 공조로 조절할 수 있고 왼쪽으로 덮개를 열면 유에스비 포트 두 개, 오른쪽에는 미국식 콘센트가 보이지만 국내로 올 시에 이백이십 볼트를 적용할 것으로 보이네요. 삼 열 탑승 시 이 열 의자 부분에 버튼을 누르면은 앞으로 제치면서 슬라이딩을 통해 공간이 나오고 그 안으로 삼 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삼 열은 full-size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물론 상대적으로 이 열보다 시트의 허벅지 받침 부분이 짧지만 무릎 공간이 충분하고요. 약간 사선으로 위를 향하고 있기에 좀 더 편안함을 보여주죠. 어, 사륜임에도 불구하고 이 열의 바닥 부분이 거의 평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어, 삼 열에서도 음료 및 과자나 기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이 열과 마찬가지로 삼 열 역시 에어 벤트가 존재합니다. 실내 시트 레이아웃 구성에서 좀 특이점을 본다면은 국내처럼 구인승을 맞춰 버스 전용 차선을 타게 한다던가 하는 촘촘히 있는 것이 아닌 큼직하고 널찍한 이 열 공간 및 삼 열 공간을 제공하는데 아쉬운 점은 그런 이 열 가운데 통로를 좀 더 좁히더라도 이 열 시트의 크기를 더 키웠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일 열 헤드레스트 뒷면에 장착되어 있는 멀티미디어 화면은 타호보다 더 작은 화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 역시 타호와의 차이점이죠. 인승은 사양에 따라 팔 인승과 칠 인승으로 운영이 되고요. 칠 인승 같은 경우 독립형 시트를 적용하면서 파워 폴딩 삼 열 시트를 지원합니다. 이 열과 삼 열 또한 한 번에 전동식으로 폴딩되는 기능도 트렁크 부분에 버튼으로 지원이 가능하죠. 킥으로 차는 스마트 전자동 트렁크 시스템을 갖추고 그 안에 삼 열을 자동으로 폴딩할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트렁크 적재량은 삼 열까지 시트를 올린 경우에는 short body 기준 약 오백사십 리터고요. 삼 열만 폴딩 시에 천팔백 리터, 그리고 이 열과 삼 열 동시 폴딩 시 최대 약 삼천 리터가 가능합니다. 이는 cubic feet를 환산한 경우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라고요. 타호 같은 경우 최대 삼천사백오십사 리터로 약간 더 우세를 보이고 있고, 소파가 들어가는 트래버스 트렁크 적재 용량이 폴딩 시에 이천칠백팔십 리터인 것을 본다면은 진짜 하나의 작은 원룸이 움직이는 셈이죠. 참고로 그랜저의 트렁크가 사백구십 리터입니다. 폴딩 시 타 에스유브이보다 더 평탄한 모습을 보이며 거의 평평한 수준을 보이고 있는 것 또한 특징이죠. 바디는 후륜구동 방식의 body on frame을 사용하고 있는데 전세대와는 달리 알루미늄 합금 바디를 사용해 이전 모델인 포드 익스플로러 이천십팔 년형보다 크기는 더 크지만 무게는 백삼십육 킬로그램 더 가볍고 튼튼하여 이 점 칠 톤의 중량임에도 제로백이 오 초대로 가능합니다. 충돌 테스트에서는 익스페디션 같은 경우 미국 도로 교통안전청으로부터 오 성급 충돌 실험 등급을 받았고요. 동일 플랫폼을 사용하는 F hundred 같은 경우 정면과 사이드, small overhead까지 다 별 다섯 개를 받을 만큼 강력한 프레임 강성을 자랑합니다. 타호 같은 경우 전복사고 충돌에서 별 네 개를 기록했고요. 정면과 측면에서는 별 다섯 개를 기록한 만큼 충돌 테스트 결과에서는 포드의 익스페디션이 약간 더 앞서 있는 모습을 보이죠. powertrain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에코부스트 엔진을 사용하고 미션은 토크 컨버터 십 단 select shift 자동 변속기를 적용하고 있는데 이 십 단 미션이 좀 호불호가 강한 미션이죠. 어, 왜 호불호가 강한지는 약간 더 뒤에 얘기를 할게요. 우선 정확히 하자면은 배기량은 삼천사백구십육 씨씨로 최고 출력 삼백칠십오 마력에서 오천 알피엠에서 나타내고 플래티넘 trim은 tune-up을 시켜 사백 마력에 오천 알피엠에서 최고 출력을 나타냅니다. 가솔린이고요. 최고 토크는 이천이백오십에서 삼천오백 알피엠, 플래티넘 trim은 이천이백오십에서 삼천이백오십 알피엠에서 발휘되는 차이점을 보이죠. 최대 토크는 육십오 킬로그램의 힘을 나타내고요. 공식 연비는 미국식에서 한국식으로 환산하기에 약간 소수점 차이는 있습니다. 시내 연비는 리터당 칠 점 이 킬로미터를 보이고 고속 연비는 리터당 십 점 이 킬로미터를 나타내죠. 어, 사륜 같은 경우 고속 연비가 리터당 구 점 사 킬로미터로 더 떨어집니다. 타호 같은 경우 국내 출시 예정인 이천구백구십칠 씨씨 싱글터보 직렬 육 기통 듀라맥스 디젤 엔진 이백칠십칠 마력에 육십삼 점 육 킬로그램의 높은 토크감을 자랑하고 국내 공식 연비는 아직 없지만 미국 이피에이 기준으로 후륜구동 모델 고속도로 십일 점 구, 도시 팔 점 구, 복합 십 점 이 킬로미터의 연비를 달성하고 상시 사륜 모델은 고속도로 십일 킬로미터, 도시 팔 점 오, 복합 구 점 사 리터의 연비로 어, 익스페디션 모델과 큰 차이점이 없죠. 포드의 십 단 미션에서 호불호가 왜 생기냐, 이게 개개인의 느끼는 주행 감각의 차이점인데 보통 해외 리뷰나 아니면 개인이 직접 운전 습관을 밝히면서 단을 체크하면서 얘기를 하는 것을 보면 일 단과 이 단이 거의 차이가 없을 만큼 스무스하게 삼 단까지 올라간다는 거죠.
즉, 세팅력 자체가 트레일러 모드를 하지 않을 시 연비 위주의 토크감을 선보여 일 단에서 생각보다 낮은 힘을 느끼고 이 단 출발같이 느껴진다는 불편함을 얘기하는 것과, 칠 단까지는 중속에서 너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단까지 너무 빨리 올라가서 알피엠의 제대로 활용성을 못 느낀다는 점 등등 가솔린 엔진으로서 고알피엠의 사용법이 생각보다 너무 없다는 점을 꼬집는 부분도 많았지만, 대체로 일반 주행 시의 부드러운 주행감에 칭찬하는 점이 더 많이 보였네요. 아무래도 타호와 서버번, 익스페디션 같은 대형 에스유브이는 트레일러를 장착할 시에 견인력에 대한 것도 상당히 중요할 텐데요. 처음 언급한 동급 차종 중 가장 높은 사천이백십팔 킬로그램의 견인력을 보여줍니다. 타호는 최대 삼천칠백이십 킬로그램를 마크하죠. 서스펜션은 우선 더블유씨본으로 이루어진 독립 현가식 서스펜션을 선보입니다. 연속 댐핑 제어인 씨씨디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행 중 전자센서는 사십육 가지의 독특한 동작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요. 전자식 가변 댐핑으로 보면 되고 지브이 팔십 같은 방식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가변 댐핑을 이룬다는 거죠. 어, 댐핑 시스템은 매우 빠른 반응을 보이면서 운행을 원활하고 확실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돕는 기능입니다. 노멀, 컴포트, 스포츠의 세 가지 설정 중에는 원하는 주행 방식을 선택할 수 있고요. 씨씨디 기능은 플래티넘의 기본 옵션이며 리미티드 트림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입니다. 이천십삼 년형 엠케이에스, 엠케이제트로부터 전차종 적용하였고요. 마흔여섯 가지 실시간 입력값의 정보를 일 초당 오백 번 정도 스캔을 하며 열두 가지 종류의 센서로부터 도움을 받죠. 이는 네 개의 각 바퀴의 독립 분석을 통한 반응을 합니다. 전자식 슬라이드 디퍼런셜은 빗길, 빙판길, 진흙길, 그리고 비포장도로에서도 원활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돕고요. 강화된 기능과 함께 중량형 트레일러 tow 및 에프엑스 포 오프로드 패키지 또한 추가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 참조하면 좋겠죠. 타호 역시 엠알씨라고 불리는 자기유동체 전자제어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요. 엠알씨는 자성체가 차량 하체의 상태를 수시로 조절하여 진동을 흡수 및 억제하면서 안정적인 자세를 잡는 역할을 해줍니다. 즉, 전면의 레이더를 통해 일반 서스펜션에 비해 약 일 초에 최소 수백 번에서 최대 천 번까지의 도로의 상태를 감지해 밀리초 단위로 댐핑력을 조절하는데요. 이 기술은 콜벳과 페라리 같은 슈퍼카에서도 쓰이는 유용한 기술이라고 하죠. 해외 매체를 보면 익스페디션의 직선의 주행 감각이 좋으나 약간의 고속 코너링 시 리어 타이어에 스키드음이 나면서 스포츠 모드임에도 거동에 대한 서스가 불안하게 잡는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런 부분은 타호의 손을 들어주는 부분이 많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를 스포츠 쿠페 같은 차량처럼 운전하는 방식같이 하지 않기에 이는 개인적 호불호가 적용될 테니 들어온다면 저 역시 예약 시승을 통해 한번 돌아봤으면 하네요. 주행 옵션 중 구동 제어 장치인 어드밴스 트랙과 함께 전복 방지 장치인 알에스씨와 같이 작동하는 트레일러 동요 제어 기능을 제공합니다. 타호와 마찬가지로 사각지대 경고 장치인 비엘아이에스가 트레일러 적용 범위까지 확장이 되고요. 포드 익스페디션의 어시스트 중 또 하나의 특징은 트레일러 어시스트가 있다는 점이죠. 이게 무엇이냐? 보통 트레일러를 연결하여 후진을 한다는 것은 따로 트레일러 면허가 있을 만큼 어려운 기술을 요구합니다. 포드의 익스페디션은 후진이나 주차 시 이 부분에 대한 어시스트를 해준다는 건데요. 스티어링 바로 오른쪽 에어 vent 하단에 위치한 조그만 다이얼을 누른다면 ON이란 글자에 불이 켜지면서 활성화가 됩니다. 스티어링 휠에 위치한 방향으로 트레일러 어시스트에 오케이를 누른 후 R로 기어가 되면서 자동으로 스티어링 휠이 움직이면서 작동을 하게 되죠. 이 경우에 트레일러의 주차 위치나 각도가 틀어지거나 인포테인먼트 화면으로 볼 때 맞지 않으면 트레일러 어시스트 버튼에 감싸져 있는 다이얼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미세하게 각도를 조정하며 surround view 카메라를 통해 보다 쉽게 컨트롤하면서 주차를 가능하게 한다는 점이죠. 밥 로스님처럼 어때요? 참 쉽죠? 위 옵션 중에 오프로드 패키지란 옵션이 있다고 말했는데 이 옵션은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많은 요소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중 큰 특징적으로는 전자식으로 제한하는 차동 제한 장치, 프리미엄 오프로드 쇼크 및 이 단 자동 사 더블유디, 중부 하용 라디에이터 및 underbody 연료 탱크 보호장치 및 skid plate, 그리고 십팔 인치 자성 도장 alloy 휠 및 all-terrain 타이어가 적용된다고 되어 있죠. 좀 생소한 단어가 보이죠. 차동 제한 장치와 전자식 엘에스디를 말하는 것이지만 포드 익스페디션의 차동 제한 장치의 특징은 휠 미끌림을 감지할 시에 견인력을 높이기 위해 앞바퀴에 토크를 전달하면서 후방 차동 장치의 휠 속도의 차이를 감지하게 되고 추가 traction을 위해 양쪽 뒷바퀴에 동시에 회전하도록 잠기게 되죠. 그러면서 동력을 구동휠에 다시 재배분을 하면서 상시로 제어하면서 거친 지형에서의 차량 이동의 용이성까지 제공을 하게 됩니다. 중부 하용 라디에이터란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게 볼보 트럭이나 버스에서도 사용되는 것으로 엔진이 최대 성능을 효율적으로 생성하도록 지원하면서 고성능 주행 중이나 부하가 걸릴 시에 엔진오일 고장 가능성을 방지하게 되고요. 더 높은 압력과 고압 충격에도 쉽게 터지지 않게끔 하죠. 익스페디션만의 특징이라기보단 지프 글래디에이터나 타호에도 마찬가지의 방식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이제 추가 편의사양 옵션들을 읊어볼게요. Rain sensing 와이퍼, 일, 이열 원터치 윈도우, 미립자 에어필터와 사 존 독립 에어컨, 열다섯 개의 음료 홀더와 power door lock, 그리고 child lock, 운전석 메모리 시스템과 어, 그리고 마사지 기능, 악셀 브레이크 페달의 전동 조절 기능, 이씨엠 룸미러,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과 여섯 개의 유에스비 포트와 무선 충전과 포드 코파일럿 삼백육십 surround view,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장치와 차선 이탈 경고 및 유지 장치, auto high beam, trailer sway control과 auto stop and go, 그리고 battery saver 등 최신 안전기술과 반자율 주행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지브이팔십과 같은 active noise control 시스템이 탑재되어 반대되는 주파수를 내보내 실내의 정숙성을 더하게 되죠. 에어백의 차별점이라면 dual stage 일 열 에어백으로 사고 시 일 열 탑승객의 머리와 머리가 부딪히는 걸 막아주는 에어백으로 사이드 임팩트 에어백과 같이 제공이 됩니다. 연료 탱크는 기본 팔십팔 리터 정도고요. 휠은 기본 이십 인치에서 시작하고 타이어 사이즈는 이칠오에 오십오 알 이십 인치를 선보이죠. 옵션에 따라 휠은 이십이 인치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trim별 금액은 북미 현지 가격으로 기본 엑스엘티 trim은 오만 이천팔백십 달러, 한화로 약 오천팔백이십팔만 원 정도의 금액을 선보이고요. 프로모션 적용 전 금액으로 국내에서는 육천만 원부터 시작할 가능성이 크겠네요. 중간 트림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고요. 리미티드 트림은 약 육천칠백구십오만 원부터 현지가 시작을 하고 국내는 옵션을 약간 더 붙여서 프로모션 할인 전 금액 칠천만 원 정도로 예상, 리미티드 트림보다 더 윗등급으로 차별화된 가죽 시트 및 옵션을 제공하는 킹 랜치 트림은 약 팔천이십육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국내가는 팔천백오십만 원 정도 할 듯 하고요. 최고 사양 등급으로 엔진 마력이 사백 마력으로 차등을 주는 플래티넘 트림은 현지가 약 팔천백사십이만 원으로 국내 가격으로는 팔천이백에서 팔천삼백만 원 사이를 마크할 것으로 보이네요. 대표적 경쟁 차량인 쉐보레 타호 같은 경우도 시작가는 한화로 약 오천팔백에서 육천만 원, 중간 트림은 약 육천팔백만 원, 옵션에 따라 다르겠지만 최상위 트림이 칠천팔백에서 칠천구백만 원 정도 예상해보기에 full-size SUV 라이벌 구도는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에서도 경쟁 구도를 갖출 듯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은 포드와 쉐보레가 정말 독일 삼 사와 신흥 프리미엄 메이커로 떠오르는 볼보에 이어 수입차 전성기를 같이 누리려는 듯 맘먹고 북미 현지의 full-size 에스유브이와 픽업트럭 및 오프로드를 가져올 태세고요. 제네시스의 높은 가격으로 인한 국내 소비자들의 높아진 눈과 성능 및 내구성을 만족시킬 차량으로 준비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솔직히 여기서부터는 좀 약간 개인적 생각이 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솔직히 지브이칠십에 대한 옵션과 가성비에 대한 칼럼을 준비한다고 했다가 준비하지 않은 게 어, 실제로 가서 보고 느끼고 타본 전문 리뷰어분들께서 너무나 잘 설명하시고 좋은 주행감이라고 해주었기에 솔직히 딱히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서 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본 가격이 사천칠백구십일만 원의 시작이지만 기본 옵션 사양들을 많이 넣어주고 시작가로 참 좋다. 하지만 어느 정도 가죽 옵션과 주행 옵션을 좀 넣고 가성비 옵션을 선택한다면 대체로 거진 육천백만 원 정도로 묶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제네시스 좋은 차량임에 틀림없고 그 옵션과 배기량 및 외관과 크기에 대한 브랜드 가치가 수입차와 일반 고급 국산차 사이급에 포진하고 있어 많이 팔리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포드 익스페디션 프로모션 할인까지 한다면은 중간 리미티드 옵션 트림으로 넘어올 수도 있기에 크기와 성능에 있어서 제네시스가 얼마나 브랜딩 가치가 국내에서 높게 평가받을 수 있을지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죠. 물론 좋은 것을 좋다고 말하고 전과는 다르게 많이 발전된 것 또한 사실이죠. 이천이십 년 한 해 첫 발걸음을 뗀 제네시스 에스유브이인 지브이팔십이 결함으로 매우 두들겨 맞았고요. 지브이팔십 역시 엄청 두들겨 맞아서 까는 여론이 많았지만 이는 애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본 결과라고 해두죠. 하지만 그것보다도 제가 생각하는 건 가격 정책에 있어서 국내 공장에서도 그것도 독립 공정을 거치지 않은 건 by 건으로 인디오더 방식에 대한 일반 중형 이상 만드는 공장 라인에서 조립하는 방식의 울산에서 고속도로 톨게이트를 통과해 각 지로 배송되는 금액이 물 건너오는 금액보다 높은 거라면은 옵션이 아무리 많아도 이미 평준화된 옵션 싸움에서 아직 비싸다고 여기는 일 인이 접니다. 옵션표 분석이나 뭐 그런 것들이 솔직히 무의미하다고 보여 좀 제작을 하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자, 만약 여러가지 옵션을 떼고 최초 모두들 예상한 금액인 사천백에서 사천삼백만 원 수준, 그 수준으로 나왔고요. 대신에 이 열 열선이 없고 일 열 열선이 있지만 통풍 시트가 없다면은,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유리도 일 열만 제공을 먼저 했다면 어땠을까요? 그 자체로도 생각보다 비싸다고 까였을 겁니다. 여러가지 그 옵션들을 좀 다 넣고, 그것도 중요한 안전 옵션보다도 웬만한 그냥 옵션들 다 넣고 사천팔백만 원에 육박하는 금액과 주행 옵션 좀 넣고 가성비 트림이 육천백에서 육천삼백만 원 정도면은 음 글쎄요, 충분히 미국차에 소비자들이 기대를 거는 이유가 보이는 것이 이해가 될 정도이죠. 기름 한 방울 나지 않은 나라에서 고배기량의 가솔린 트림까지 관심이 간다는 것 자체가 이미 많이 달라진 소비 방식과 차를 맞이하는 흐름이 정말 예전과는 달라져 있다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독 삼 사보다 미국 차량 또한 많이 들어오고 애프터마켓이 독 삼 사 위주가 아닌 북미 차량들 마켓도 활성화되었으면 합니다. 링컨 컨티넨탈이 중고 가격이 엄청 떨어지고 warranty 기간이 남았음에도 중고 가격이 상당히 크게 떨어진다는 점은 바로 이 애프터마켓의 활성화가 안되고 어, 부품가가 무슨 독일 삼 사, 아니 어떤 것은 더 비싸죠. 재생범퍼 역시 구하기 힘들 정도니까요. 이천이십일 년 포드와 쉐보레가 많은 차량이 들어온다고 한 만큼 매니아적인 것이 아닌 애프터마켓 활성도 기대해봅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나름 힘들게 준비한 칼럼이지만 부족한 부분도 많기에 그래도 새해 더 잘하라고 구독과 좋아요 및 십오 초 정도 되는 광고는 스킵 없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자분들 및 구독 예정인 분들, 시청자분들 항상 감사드리며 이천이십 년 마무리 잘하시고요. 다가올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는 코로나십구까지 다 없어지길 바랍니다.